이제 케이비에스 아나운서가 돼서 연수를 받을 때 모두가 두려움에 떠는 훈련이 하나 있어요.
음. 어, 뭐예요?
이게 삼 분 스피치라는 거거든요. 정말 내가 티비에서만 보던, 우러러보던 우상 같은 선배님들 앞에서 삼 분 동안 스피치를 해야 되는데, 어, 여기서의 핵심은요, 그 시계가 없습니다.
어, 라이브로. 오, 어렵다.
벽에 시계가 있는 걸 다 내려요.
어,
시계가 없는 상태에서 삼 분 동안 스피치를 해야 됩니다. 그것도 시간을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 훈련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사실 삼 분 스피치라는 게 처음 하면 굉장히 힘든데, 처음부터 삼 분을 노리는 게 아니라 원래는 일 분 스피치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일 분 스피치를 세 번 하면 삼 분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일 분이 될 수 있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개인마다 다릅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문장을 얘기할 때 한 십 초 정도가 걸리더라고요. 좀 긴 문장은 십오 초.
어,
그렇다면 짧은 문장 여섯 개, 긴 문장 네 개면 일 분이 되는 거죠. 이걸, 그렇죠.
계산을 딱 하는 거군요.
근데 사람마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빠르기도 하고 길게 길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일 분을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는 훈련이 되면 이게 삼 분도 될 수 있고 오 분도 될 수 있어서 내가 스스로 시간을 통제하면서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조금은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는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니, 그 네이버에 발표 시간 계산기가 있더라고요.
네. 아, 네.
거기에 이제 대본을 딱 넣으면, 뭐, 물론 그게 사람마다 속도 다르지만, 거기서 이제 몇 분 몇 초 딱 이렇게 나와주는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한별님은 어느 정도 본인 컨텐츠 할 때, 아, 이거 어느 정도 딱 분량 나오겠다.
네.
이거 좀 감이 좀 오시겠네요.
그렇죠.
응.
왜냐하면 사실 아나운서들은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시간 엄수거든요. 시간을 체크하면서.
아,
저희가 사실은 그냥 얘기하는 것 같지만 방송에서 보면 인이어라는 걸 끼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피디의 요구나 상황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생각하면서 말을 하는 거거든요.
아, 거기서 얘기해주고. 음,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아, 이 사람이 이 정도 얘기를 해야 되고 다음엔 내가 이런 질문을 해야 되고 큰 그림으로 프로그램을 조율하고 있는 건 거죠.
아하.
그래서 디테일하게 작은 것들도 당연히 챙겨야 되지만 큰 그림을 갖고 일종의 기획자처럼 프로그램을 통제해 가면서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중요해서 일종의, 어, 마에스트로처럼 내가 이, 어, 오케스트라를 지휘한다, 이 방송을 내가 지휘하면서 조율해 간다라는 생각으로 이끌어 가시면 되게 좋아요.
음, 어, 그렇죠. 음,
유튜브 콘텐츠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저는 토크쇼 컨텐츠나 이제 이렇게 엠씨로서 좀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는데 부족하잖아요.
네.
한별님한테 좀 따로 과외를 한번 받아야겠는데.
아유, 뭐 언제든지.
<laughs> 그러면 이제 한별님의 컨-, 실제 컨텐츠 어떻게 제작하시는지 그런 얘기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음, 네.
그 지금 어떤 컨텐츠들을 주로 좀 만드시나요? 기획하시고.
어, 일단 지금 저는 방향을 좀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까지는 제가 어떤 어떤 활동들을 해왔습니다를 정리하는 과정이었어요.
음.
제가 지금 퇴사한 지 한 사, 오 개월밖에 안 됐으니까 일종의 archiving 형식으로 정리를 했다면 어, 앞으로는 어떤 컨텐츠를 해야 될지를 제 나름대로 카테고리를 나눠서 실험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음. 어, 궁금해요. 네.
그래서 일 번은 저는 어, 음악이라는 카테고리를 놓칠 수가 없더라고요.
어.
제가 그 콘서트피를 오래 진행하기도 했었고, 내가 언제 가장 행복하지를 생각했을 때는 음악과 관련된 일들을 할 때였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음악이라는 컨텐츠를 놓을 수 없어서, 그런데 이제 저작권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되게 진지하게 하고 있고 이것저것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렇죠.
또 하나는 제가 육아 컨텐츠와 관련돼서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게, 제가 케이비에스 남자 아나운서 가운데 처음으로 육아휴직을 했거든요.
음. 네. 아, 이게 처-, 처음 타이틀이 많으시네요.
<laughs> 네.
<laughs> 최장수, 막, 첫, 뭐 이런 거 많으신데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육아휴직의 아이콘처럼 제가 브랜딩이 된 거예요.
<laughs> 네. 어, 아, 닉네임이 라테파파.
네, 맞아요.
아.
그러다 보니 어, 많은 분들이 저에게 그 육아휴직 혹은 어, 남편으로서 아빠로서의 어떤 역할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음. 너무 좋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원해서라기보다는 어떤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그거 역시도 좀 컨텐츠를 여러 개 만들고 있고요.
음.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방송적인 영역, 뭐 스피치, 그리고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고, 그리고 제가 아이티 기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 아이티 기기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도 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나눠서 지금은 동시다발적으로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음. 어. 어.
그러면서 제 분야가 조금은 추려지겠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노래 커버나 이런 것도 좀 하실 예정이시나요?
근데 저는 자기 객관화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 방송을 하거나 콘텐츠를 만들 때 자기 객관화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아, 자기 객관화.
예, 요즘 뭐 메타인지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저는 어, 노래로서 누군가에게 감동을 주거나 누군가의 지갑에서 돈을 빼낼 수 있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어. <laughs> 맞아, 이제. 아, 그 정도는 아니다.
그냥 취미 영역.
어.
그래서 제가 음반을 낸 것도 사실은 어, 육아휴직을 하고 아이와 관련된 다양한 글을 쓰고 컨텐츠를 만들면서 이게 자연스럽게 노래로 바뀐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노래도 일종의 컨텐츠였던 거죠. 그래서 노래가 되고 그때 아이와 그리고 아내와 찍었던 영상들을 통해서 뮤직비디오가 되고, 그러니까 컨텐츠를 만드는 일환으로 어, 프로젝트화한 거지, 제가 가수가 되겠다, 뭐 음반을 계속해서 내겠다, 뭐 콘서트를 하겠다, 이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만족합니다.
음. 어. 아.
<laughs> 자기 객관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니, 지금 말씀 나누면서 저 생각난 컨텐츠가 그 차노을 그 친구, 예, 그 뭐 아임해피인가?
네. 아, 네.
그, 그거가 이제 그 아버지가 아이 그 숙제 해주다가 이제 굉장히 이제 바이럴이 된 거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네.
어, 그러니까 그런 약간 일종의 비슷한 좀 느낌이 있었네요.
음, 그렇죠. 저도 뭐 그런 영역에 있어서는 할 수도 있겠으나 처음부터 대박을 노리고 하다 보면은 <laughs> 노을이처럼의 대박은 안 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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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쉽지 않죠.
예. 그래서 그리고 그렇게 되는 순간 제가 음악을 어려워하거나 재미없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재밌게 저의 만족으로 하는 것까지가 제 몫인 것 같고, 뭐 여러분들이 의외로 좋아해 주시면 또 아, 그건 모를 일인 거고.
음, 음, 어허. 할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댓글 좀 열심히 남겨야겠네요. <laughs> 노래 좀 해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음악적인 면은 지금은 저는 좀 리스너나 즐기는 사람 입장에서, 단 그건 있습니다.
음, 음,
같이 똑같이 음악을 즐겨도 어떻게 하면 다양하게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까를 고민하거든요.
음. 그, 그 비하인드를 뭐 얘기해 준다거나.
그럴 수도 있죠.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앨범을 수집하는 걸 좋아하는데 지금 보면 엘피도 한 만 장 정도 되는 것 같고 뭐 씨디나 테이프까지 합쳐서 한 이, 삼만 장 정도가 되는데, 그걸 가끔 제가 엘피바에서 또 제 나름대로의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틀어드리곤 해요.
아, 와우. 음,
근데 예전에는 마이크를 들고, 자, 지금 이 노래는 이런 이런 뒷얘기가 있고 이렇습니다.
음.
자, 함께 들으시죠. 이렇게 마이크를 가지고 즉석에서 음악을 설명해 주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정말 음악만 즐기고 싶은 분들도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런 분들이 음악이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마이크를 들고 설명하는 건 뭔가 좀 방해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저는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아무 말 없이 음악은 틀어드립니다.
음, 음.
단 제가 노션을 활용해서 음악에 대한 뒷얘기를 적어놔요.
아,
그리고 그 링크를 큐알코드로 만들어서 앞에다가 큐알코드를 여러 개 등신대로 세워놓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음악을 듣다가 음악의 뒷얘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큐알을 찍으세요.
오,
예, 그러면 저는 계속해서 틀고 있지만 어떤 분들은 텍스트나 뮤직비디오를 통해서 뒷얘기를 얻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게 좀, 어, 미디어끼리의 융합을 통해서 음악을 좀 전달해드리는 그런 소개하는 프로그램도 하고 있어요.
보십시오. 음, 음. 좀 구체적인 제가 사례 하나 갖고 예- 여쭤보고 싶은데, 그 인스타그램에서 그 삼십 일간 벗어보겠습니다.
네. 아, <laughs> 네네.
예, 그걸 이제 일일 일 쇼폼으로 이제 하셨잖아요.
네네.
그거 이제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일일 일 쇼폼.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어, 뭐 물론 지금 외부의 어떤 오프라인 활동이나 이런 걸로 경제적인 활동을 많이 하시겠지만 또 이제 직업, 이렇게 월급을 따박따박 받던 그런 이제 직장인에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무에서 유를 막 창조하는 이런 방식으로 바뀌셨는데, 그런 와중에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고 하는 게 어떤 순간에는 이렇게 진짜 현타도 오고 쉽지 않잖아요.
네. 네. 그렇죠. 힘들죠. 어, 네. 네.
예. 어떠셨어요? 그렇게 만드실 때? 어떤 마인드로 좀 만드셨고, 그거를 했을 때 어떤 좀 본인에게 변화, 또 외부에서의 어떤 변화들, 시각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있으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판단이나 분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느낀 것 중에 하나는 내가 이걸 만들었을 때 분명히 포기하거나 놓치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그것들을 조율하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저는 삼십 일 동안 벗어보겠습니다 라는 컨텐츠는 일단 제 일상과 제 활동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영역을 선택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래야 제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다른 시간 혹은 돈을 투자하지 않아도 되는 거니까.
음.
그래서 제 영역 안에서의 바운더리를 설정했고요.
음.
그리고 요 얘기를 함으로 해서 저를 알릴 수도 있고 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분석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한 겁니다.
음. 음.
근데 거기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걸 좀 큰 그림으로, 어, 구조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어.
그래서 사실 영상을 만드는 과정도 그냥 찍고 편집하고 끝! 이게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기획부터 대본을 쓰고 큐시트, 편집 과정도 여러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좀 체계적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동시자발적으로 컨텐츠를 만들 때에도 이거를 이 컨텐츠는 여기까지 와 있고 이 컨텐츠는 여기까지 와 있고 이 컨텐츠는 여기까지 와 있고를 구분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일단 기획의 단계가 있겠죠. 아이디어가 있으면 얘를 build up해서 일종의 음, 아이디어 빌드업 과정, 그리고 얘를 컨티를 만들고 대본이 필요할 경우엔 대본까지 만든 다음에 촬영은 언제 어떻게 할 것인지 요거를 단계별로 구분을 해 둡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이 돼 있고 끝나면 이쪽으로 옮기고 얘는 여기에 와 있고 때로는 얘가 이쪽까지 갈 수도 있고, 이렇게 내가 시각화해서 얘를 분석하고 배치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고요.
음. 음.
편집에 있어서도 그냥 단순히 편집! 자, 시작! 해서 앉아가지고 하다 보면은 너무 오래 걸리니 이걸 또 구조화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컷 편집, 컬러 그레이딩, 음악, 그리고 자막, 효과, 그리고 어, 파일 관리까지 쭉 이어지는 이 일련의 과정들을 구조화하고, 노션이나 어떤, 어, 애플리케이션들을 보면 이걸 보드라고 해서 내가 끝나면 이쪽으로 다음 단계로 옮겨놓고 끝나면 다음 단계로 옮겨놓고를 시각화할 수 있는 툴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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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툴들을 활용해서 내가 진행 상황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하면 뭐 서른 가지 컨텐츠가 동시에 진행된다 하더라도 헷갈리지 않고 탁탁탁탁 체계적으로 할 수가 있죠.
음. 음. 그러면 그 삼십 편을 이제 그때그때 만드신 게 아니라 다 만들어 놓고 시작한 건가요?
네. 아, 아닙니다. 일단 아이디어는 한 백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제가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아, 네.
오. 아, 그것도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예.
일, 음,
챗지피티 책도 내셨고, 저도 그때 이제 사석에서 뵀을 때 그, 그 컨텐츠들을 기획하는 거를 챗지피티랑 굉장히 긴밀한 대화를 나누면서 작업을 하셨었잖아요.
네. 그죠.
예.
일단은 큰 틀을 좀 잡아놓고 시작하고 싶었고, 저 역시도 아이디어가 뭐 한 열 개 정도는 당연히 있었습니다만, 이걸 활용해서 챗지피티한테 나는 지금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
음. 음.
이런 컨텐츠를 만들 거고, 타겟층은 이 사람들이고, 분량은 이 정도이며 플랫폼은 여기다 할 거야.
음.
내가 지금까지 만든 아이디어는 요 정도로 열 개 정도가 돼. 여기에 대해서 이해했니? 라고 챗지피티에게 학습을 시키죠.
어.
그러면 이 친구가 이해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하나의 예시만 들어줄래?
음.
하고 봤을 때 제 마음에 들면 좋아. 그러면 이 컨셉으로 이 방향으로 백 개의 컨텐츠를 뽑아줘.
어.
혹은 오십 개의 컨텐츠를 뽑아줘 라고 하면 이 친구가 쭉 나타나 주는 거죠.
음.
이거는 제 사고나 아이디어의 영역을 확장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얘를 학습시켰기 때문에 누구보다 저의 생각을 잘 알고 있는 친구인 거죠.
음.
그러면 얘를 하나의 지피티로 빼서 요 아이디어만 build up하고 확장시킬 수 있는 챗지피티를 하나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얘를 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쭉 과정을 만들어 놓는 건 거죠.
음. 음.
그런 다음에 백 개 컨텐츠 중에서 서른 개 정도를 취합을 해서 제가 배치를 하고 거기에 맞게, 스케줄에 맞게 어? 이날은 이 컨텐츠, 이날은 이 컨텐츠 이렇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런 것도 좀 있었습니다. 생각지 못한 컨텐츠가 나오기도 했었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생각지도 못하게 아내와 제가 투닥투닥 거렸어요.
어.
그래서 그날은 기분도 많이 안 좋았고 물론 화해를 했습니다만 어, 뭔가 좀 기분이 안 좋고 하니까 나가서 맥주 한잔 하자.
네.
그래서 외식을 하는데 예전 같았으면은 뭐 굳이 부부싸움을 했습니다를 컨텐츠로 만들 생각을 안 했겠죠.
그렇죠.
근데 어, 컨셉 자체가 공중파스러움을 벗고 있는 그대로의 저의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였기 때문에 어 이것도 하나의 컨텐츠가 될 수 있겠는데.
음. 스타킴으로선 그걸 좀 해야 되는 거네.
그렇죠.
<laughs> 김한별이었으면 안 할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어.
그래서 즉석에서 그 자리에서 무선 마이크를 들고 이렇게 컨텐츠를 찍었죠.
어. 아, 아내분 있는 데서.
그렇죠.
와.
예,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컨텐츠가 될 수 있고, 그래서 컨셉만 명확하게 잡아 놓는다면 일상생활 속에서의 모든 것들이 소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아이디어가 없고 컨셉이 명확하지 않아서이지 소재는 무궁무진하거든요.
어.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컨텐츠 방향이나 소재의 어, 컨셉만 명확하게 잡아 놓으면 이런 것들도 허투루 놓치지가 않게 되죠.
음.
그래서 삶이 훨씬 더 디테일해지고 제 삶에 대해서 관심을 더 많이 갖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음. 어. 와, 너무 진짜 한별님 잘 모셨다고 느끼는 게, 제가 이 십오 회 과정에서 얘기 이미 했던 거, 얘기할 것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네. 음. 아, 그런가요?
어, 그 프로세스도 제가 이렇게 다 설명했거든요.
네.
근데 그런 기획 구성 어떻게 하는지를 실질적인 사례를 갖고 얘기해 주시니까 너무 좋고요.
음. 네.
그 컨텐츠를 그렇게 이제 삼십 편을 올리셨을 때 또 주변에서의 어떤 그런 반응은 좀 어떻던가요?
네. 어, 재밌게 보고 있다라는 반응이 많았었고, 특히나 제가 케이비에스에 속해 있었다라는 게 저한테는 너무나 자랑스러운 이력입니다만, 또 다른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일종의, 어, 틀이라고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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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케이비에스 출신이지? 아나운서 출신이지? 그러면 제가 그 이외의 영역을 도전하는 데 있어서는 약간의 걸림돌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한 번쯤 정리하고 싶었어요.
음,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케이비에스가 제 첫 직장이기도 했었고 첫사랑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나왔잖아요.
음. 아,
이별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안 좋게 이별했다기보다는 정말 뜨겁게 온 마음으로 사랑했고 이별할 때가 돼서 이별을 했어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만남이 의미 없었던 건 아니니까 저는 잘 정리하고 싶었고, 그런 의미에서 컨텐츠를 만들고도 싶었죠.
음, 음,
그리고 잘 정리한 다음에, 어, 새로운 사랑을 만나게 되다 하더라도 난 예전에 이렇게 뜨겁고 좋은 사랑을 했어.
음.
이게 지나간 사랑에 대한 예의, 앞으로 다가올 사랑에 대한 예의라는 생각을 해서 그 과정에서의 컨텐츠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기획 구성 그 하실 때 이제 어떤 저도 항상 교육할 때 얘기하는 게 이 전체적인 구조를 좀 이렇게 짜놔야 된다.
네,
안 그러면 뭐 매번 컨텐츠 만들 때 이거 유튜브를 한다는 거는 뭐 영상 몇 개 만들고 끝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계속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매 컨텐츠를 새롭게 기획하는 거는 너무 번거롭고 힘든 일이니까 전체적인 어떤 구조를 하나 딱 만들어 놓고 나중에 이제 숙달이 되면 거기에 이제 끼워 넣는 식으로 이렇게 가면 된다라고 했는데 아까 그 실질적인 얘기를 해주시면서 어, 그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이제 딱 맞아 떨어졌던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그 지금 촬영 편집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제 혼자서 그것도 다 하시는 건가요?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죠.
어, 힘들지 않으세요? 그 굉장히 이제 컨텐츠 지금 퀄리티도 <laughs> 좀 저는 좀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제 뺄 건 빼고 하는데 한별님 컨텐츠 보면은 굉장히 퀄리티가 마-, 많이 높고 그 손이 많이 가는 편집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촬영 편집 좀 어떻게 하시는지 그 혹시 노하우가 좀 있으신지 들어보고 싶어요.
음, 네. 일단은 재밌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십오 년 동안 방송국에 있었다는 것도 일종의 크리에이터로서 무언가를 만드는 직업인 건 맞았는데, 저는 조금 더 전문화되고 좀 프로페셔널한 영역에서의 어, creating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아나운서라는 전문 영역에서 방송을 만들었던 거죠.
음.
그런데 우연한 기회에 그 케이비에스의 새로운 뉴미디어 팀이 론칭될 때 저를 크리에이터로 얘기를 하면서 어, 크리에이터로서 컨텐츠도 만들고 채널도 기획하는 과정들을 몇 번 경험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문적인 영역보다는 전반적인 영역을 아우르면서 저도 재밌었고 좀 더 주도적으로 컨텐츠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도 저는 그게 재밌고 그 과정을 제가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의 어, 일종의 프로세싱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음.
그래서 단순히 컨텐츠를 뭐 삼십 개, 백 개 만들겠어 라고 시작하면 금방 지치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큰 틀에서의 프로세싱을 만들어 놓은 뒤에 거기에 소주제로서의 구분을 하다 보면 지치지도 않고 조금 더 퀄리티 있으면서도 오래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것 같아서 그거 굉장히 중요한 영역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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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촬영하실 때 뭐 보면 이제 야외에서 막 찍으실 때도 있고, 뭐 실내에서 찍으실 때는 거의 이제 스튜디오 느낌이 있던데 그 집이신가요?
네. 네, 제 방을 좀 그렇게 꾸며놨어요.
아, 그렇게 꾸며 놓으셨고.
예, 서재를 스튜디오 느낌으로 꾸며놔서 어, 그러니까 제가 컨텐츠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따라서 제 컨텐츠의 방향도 바뀔 거고 거기에 맞게끔 장비라든지 환경을 세팅을 해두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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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촬영하실 때 한별님이 그래도 꼭 신경 쓰는 거, 특히 신경 쓰는 거, 그리고 편집하실 때 또 특히 신경 쓰는 거, 이런 거 혹시 있으시면?
네. 저는 촬영할 때 제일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는 오디오예요.
아.
예, 마이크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고 제가 가지고 있는 장단점을 좀 분석을 많이 해봤어요.
음. 네.
그때 남들이 갖지 못한 저의 뚜렷한 장점 중에 하나는 목소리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다면 이 목소리를 잘 담을 수 있는 방법, 그게 마이크였고 녹음기였고 그게 카메라 선택이나 환경을 세팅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한 기준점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좀 힘을 실어서 컨텐츠를 제작하려고 노력을 했고, 편집할 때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자동화 그 프로세싱을 만들려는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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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효율적으로 편집을 할 수 있는 방법.
음.
그래서 너무나 욕심을 내지 않고 이거는 절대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가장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고민해서 키보드나 어떤 툴 같은 것도 단축키로 최소화시키고 필요 없는 것들은 다 빼고, 그래서 효율화하는 작업들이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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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더라도 이게 편집 하나하나 하는 게 시간이 뭐 그냥 한 시간 뭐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예.
네.
뭐 어떻게 시간 관리, 아까 이제 시간 관리에 또 이제 노하우가 있으신 것 같은데, 네. 이런 컨텐츠 제작하는 게 저도 이제 바쁜 와중에 많이 돌아다니고 이러면은 이제 앉아서 이걸 차분하게 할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편집하는 방식을 이제 좋아하는데, 이제 한별님은 또 스마트폰으로 지금 촬영하거나 편집하진 않으시잖아요.
음. 아, 네네.
그렇죠?
어, 할 때도 있죠.
아, 할 때도 있으시고 급할 땐 하시고.
이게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해야 될 때는 또 스마트폰에 맞는 마이크와 세팅을 준비해 놓고, 또 다른 상황에서는 이렇게 제대로 할 수 있을 때는 이렇게 상황에 맞는 장비들이나 프로세싱을 좀 세팅을 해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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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우리 또 우리 대학생분들이나 이런 이제 일 인 미디어가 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어, 저는 사실은 이제 언젠가부터는 교육할 때 이제 캐치프레이즈 자체를 어, 시작은 쉽다, 지속이 어렵다.
네. 음, 그렇죠.
어, 그래서 포기하지 않는 유튜버가 이제 되는 과정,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중요합니다. 음.
결국 포기를 안 해야 되잖아요. 이걸 뭐 한두 개 아무리 잘 만들어서 뭐 합니까?
음, 네.
그렇죠? 포기하지 않고 오래 가는 사람이 저는 더 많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 여러 가지 진짜 뭐 부가가치도 많이 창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럼 포기하지 않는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네. 재미죠.
재미.
네.
아, 본인의 재미.
만드는 것 자체가, 예.
어, 어.
만드는 것 자체가 재밌어야 되고, 그리고 내 컨텐츠가 만족스러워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 욕심을 조금 내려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백 퍼센트 내 마음에 드는 영상은 없을 수 있어요.
어,
그러다 보면 하나에 너무 공을 들이게 되고 그 에너지가 언젠가는 번아웃으로 옵니다. 그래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만족하면 오케이, 다음 거, 오케이, 다음 거 하면서 그 과정에서 성장을 해야지, 컨텐츠 하나를 만들 때 나의 백, 백오십 이렇게 에너지를 써버리면 금방 질리거든요.
음, 음, 음. 저의 그 진짜 지론과 너무 겹치는 것, 저도 칠십 퍼센트를 얘기하거든요.
예, 예, 예.
어, 만족도 칠십 퍼센트로 맞춰야 된다. 아.
여기서 삼십 퍼센트는 이 컨텐츠에 쏟을 게 아니라 다음 컨텐츠를 만들면서 채워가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결국 이거는 어떤 과정이기 때문에 뭐 첫 술에 배부를 수도 없고, 또 유튜브라는 게 시작 초기 단계에서는 조회수가 사실 나오는 게 이상한 거잖아요.
예. 그럼요. 네, 그렇죠.
비정상적인 거고, 나올 수도 있지만 전략을 정말 뭐 촘촘하게 해가지고 잘 맞아 떨어질 수도 있지만 쉽지가 않으니까 어느 정도는 쌓아놓는 이 시기가 이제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서 아까 이제 한별님이 여러 가지 얘기해 주셨던 어떤 구조를 좀 짠다든가, 어, 어떤 기획을 할 때도 뭐 챗지피티를 좀 활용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좀 오늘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아, 그러면 너무 다행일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또 이 과정을 듣는 우리 대학생 분들에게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나요?
네.
어떤 앞으로 미디어나 유튜브를 뭐 우리 저도 그렇고 한별님도 우리 사실 이게 정답을 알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어, 본인의 어떤 노하우가 있는 거고 계속해서 또 저도 공부하고 있고 아마 한별님도 공부 많이 하고 계시고 분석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어떻게 좀 그래도 활용하면 좋을지, 예, 이런 얘기 좀 마지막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일단 영상은 요즘 시대의 언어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음.
예전에는 언어를 잘하면 소통도 쉽고 친구가 되기도 쉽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표현하기가 쉬웠잖아요.
음.
영상 역시도 하나의 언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을 때 예전에는 글로 적었다면, 말로 했다면 이제는 그걸 영상으로 만들어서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하는 건 거죠.
음.
내 생각을 전달하고 누군가의 생각을 읽어드릴 수 있는 일종의 언어처럼 저희가 제이 외국어 공부하듯이 외국어 공부하듯이 영상 공부도 해야 되고 내 안에 이걸 담아서 세상에 뿌릴 수 있고 세상의 문을 열 수 있고 세상에 나란 사람이 있다라는 걸 알릴 수 있는 언어로서 꼭 공부해야 되고 내 몸에 장착시켜야 되는 그런 능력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필수이자 지치지 않고 꾸준히 계속해 나가야 되는 숙제 같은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영상과 많은 기회들로 더 넓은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더 넓은 날개짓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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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거의 뭐 메인 강사가 <laughs> 우리 한별님이시고 제가 이제 서브가 된 느낌인데, 어, 우리 한양여대 우리 이 과정을 듣는 우리 학생들이 우리 한별님 채널 인스타그램도 있고 유튜브 또 틱톡도 하시나요 혹시?
<laughs> 아유. 네. 어, 있긴 있는데요.
네.
예, 근데 틱톡은 아, 좀 더 해보겠습니다.
어, 좀 <laughs> 주로 이제 인스타그램, 유튜브 쪽으로 우리 한별님과도 이 강의 들으시고 소통해 주시면 좀 특별히 신경 써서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우리 한양여대에서 요 강의 듣고 한별님 왔다 이런 많이 좀 얘기 나눠주시고요.
네. 음. 네. 네, 한양여대 분들은 저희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면 바로 마팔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바로 우리 <laughs> 스타킴의 맞발.
바로.
아니, 아무나, 아무나 이렇게 해주시는 게 아닌데, 네.
네네네.
어, 오늘 사실은 더 나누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네, 이게 사실 어, 또 정해진 시간이 있다 보니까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이제 우리 한양여대 우리 분들과 뭐 기회가 되면 또 오프라인으로도 어, 뵐 수, 뵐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이렇게 또 영상으로도 또 혹시 뵐 수 있는 기회가 저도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유, 네. 즐거웠습니다. 아우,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